안녕하세요, 베이프텔러입니다. 전친모 어플이 현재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등록됐고 애플 앱스토어는 심사 막바지 단계라고 하는데요. 안드로이드이신 분들은 어플에 들어가 보면 현재 메뉴가 하단에 네 개 정도 있을 텐데 앱스토어까지 완전히 등록되면 숨겨졌던 메뉴들을 전부 활성화시킬 예정이고 어플 런칭에 따른 이벤트들도 준비 중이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 많은 다운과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댓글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 당분간 구월 말까지는 제 채널이 아닌 전친모 매니저님 채널 케이에프지 채널에서 진행될 예정이고 우측 상단에 참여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까 해당 영상 잘 숙지하셔서 참여해주시면 되겠고요. 업체와 유저가 모두 윈윈하는 전친모 공구 사이트 amaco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리뷰는 지난번 자스민에 이은 원프로이고의 신규 폐호흡 액상 우롱차고요. 제품을 지원해주신 원프로이고 사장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원프로이고 스타일! 원프로이고 업체는 지난 리뷰에 설명드린 대로 동양적인 액상이 주력인 게 특징인데요. 이번에 리뷰할 액상도 패키지를 보면 정가운데 감자탕집 폰트로 큼지막하게 마 이게 동방예의지국의 맛이다 라고 대놓고 나타내고 있고 색조합이 금색, 검은색, 빨간색이라 살짝 중국집이 생각나기도 하는데요. 액상 스펙은 용량 육십 밀리리터, 니코틴 농도 삼 밀리리터, 액상 비율은 역시나 원프로이고 액상답게 맥스 브이지고 우롱차의 향은 어떤지 한번 냄새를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만 봤을 때는 보리차나 둥글레차 같은 구수한 향일 거라 생각했는데 의외로 향긋한 꽃냄새가 진하고 거기에 아주 살짝 보리차가 섞인 냄새가 나는데 실제로는 어떨지 vaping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스민처럼 향긋하기도 하면서 보리차 같은 구수한 맛도 있고 적당한 당도와 쿨링이 더해져 약간 복합적이면서도 은근히 맛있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리뷰했던 빈자이 주스의 류투비오와 비슷하면서 거기에서 파스 맛이 완전히 빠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나쁘지는 않은데 복합적인 맛이라 딱 이거다라고 콕 집을 수는 없는 맛인데요. 들숨 때 자스민과는 다르게 따뜻한 연무가 먼저 느껴지면서 머금었을 때 우롱차 특유의 향이 목 안에 퍼지다가 내뱉을 때 따뜻했던 연무가 쿨링으로 변하고 홍차인 듯 녹차인 듯 꽃차인 듯한 복잡한 맛이 빠져나가는데 vaping할 때마다 맛이 다르게 느껴져서 다른 액상들에 비해 좀 더 자주 vaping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vaping하고 한참 있다가 맛을 다시 느껴보면 실제로 녹차의 뒷맛처럼 특유의 차잎향이 느껴지는데 아무래도 액상이다 보니 떫은 맛은 없어서 깔끔한 마무리를 지어주고, 우롱차를 몰라서 검색을 좀 해봤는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차잎을 일부러 상하게 하고 그 상태에서 발효를 시켜서 만든 차로 실제로도 복잡하면서 좋은 향이 난다고 설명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액상에서도 실제 우롱차 설명과 비슷하게 느껴져서 굉장히 잘 재현된 액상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얼마 전에 흑당 버블티 가게에 다녀온 적이 있는데 거기에서 먹어봤던 메뉴의 맛이 아니라 가게 들어가자마자 냄새로 느껴졌던 흑당과 타피오카가 합쳐진 달달하고 쌉싸래한 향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쿨링은 자스민에 비해 많이 약한 편으로 있는 듯 없는 듯한 아주 미약한 쿨링감을 보여주는데, 연타 후 물을 마셔도 목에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라 쿨링이나 멘솔에 약하신 분들도 걱정 없이 vaping 하실 수 있지만 액상에서 워낙 여러가지 맛이 느껴지다 보니까 개인 취향에 따라 약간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고 차 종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의외로 높은 재현도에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 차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동양적인 맛을 액상으로 잘 담아낸 액상, 원프로이고의 우롱차였습니다. 다시 한번 제품을 지원해주신 원프로이고 사장님께 감사드리고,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추천, 알림 설정 세 가지 부탁드리면서 이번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원프로이고 스타일!